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세탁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에코웰 미니스핀 플러스입니다. 막쓰기 좋은 세탁기로 간단하게 사용하기 좋고 설치 간단한 제품입니다. 4위는 삼성전자 아가사랑 세탁기입니다. 미니 세탁기로 삶음 기능 지원하고 출산 선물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3위는 위니아 공기방울 세탁기입니다. 가성비 세탁기로 작동 방법 간단하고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2위는 LG 드럼 세탁기입니다. 대용량 드럼 세탁기로 겨울이불 빨래 가능하고 LG 제품으로 내구성 우수한 편입니다. 1위는 삼성 통돌이 세탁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AS 잘 되어 있고 세척력 우수하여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